오늘 이 밤 또 기도하는 밤인데요. 오늘 설교의 제목은 기도는 가장 큰 순종, 기도는 가장 큰 순종이라는 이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1996년 6월의 어느 날이었는데요. 진해 해군 훈련소에 있었던 저는 이제 훈련 일정에 따라서 수영을 배우고, 그리고 이제 이 전투 수영이라고 해서 자유형으로 한 25m 정도를 헤엄쳐서 이렇게 나가는 것을 좀 배우거든요. 왜 배우느냐? 배가 혹시 침몰할 때 배 주변에 있으면 같이 이렇게 빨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 빨려 들어가는 그 범위를, 그 피해를 당하지 말라고 빨리 헤엄쳐서 그 피해 지역을 벗어나라 해서 이제 자유형으로 25m를 수영하는 것을 좀 배우고, 그리고 나면 이제 또 다이빙을 하는 것을 배웁니다. 그래서 이 다이빙 대 위에서 이제 이렇게 코를 이렇게 막고 중요한 부위를 이렇게 가리고 폴짝 이렇게 뛰어내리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발부터 해서 이렇게 폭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머리부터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기본적인 그런 이렇게 훈련을 받고 이렇게 교육을 받은 다음에, 그 이제 저 일대 제가 입소했을 때 훈련생들이 한 1000여 명 가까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훈련생들이 다 뛰어내려야 되니까 줄을 서가지고, 그래서 한참을 줄을 서서 순서대로 이렇게 기다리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서 다이빙대로 올라가서 이제 뛰어내리고 한 명씩 뛰어내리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제 밑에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한 친구가, 그러니까 한 훈련생 동기였는데 그 동기가 그 다이빙대 위에서 겁에 질려가지고요. 그래서 뛰어내지 못하고 그러고서 이제 덜덜덜덜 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밑에서 지켜보던 저와 또 다른 훈련생들이 이제 수근수근 거렸죠. 아니, 덩치는 저렇게 커가지고 저걸 무섭다고 못 뛰어내리고 그러고 있나. 그래가지고 이제 빨리 뛰어내리고 쉬어야 되는데 그 훈련생 덕분에 이게 뛰어내리지 못하고 계속 이제 길이 이렇게 줄이 이제 계속 길어지고 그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밑에서도 한바탕들 이야기들을 하고 그러고 있는데, 옆에서 훈련 교관은 그 수영할 때 차는 오리발로 엉덩이를 이렇게 탁탁 찰싹찰싹 때리면서 뛰어내리라고 하는데, 그런데 못 뛰어내리니까 결국은 뛰어내리지 못하고 그 옆에서 엎드려 뻗쳐를 하고 있었고, 그 다음 사람들부터 다시 뛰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그 훈련병은 막상 그 다이빙대에서 뛰어내리려고 하니까 그게 너무나 두려웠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뜻하지 않은 어려움에 봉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많은 사람들의 제각각의 방법으로 그 어려움들을 잘 헤쳐나가고는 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런 어려움들을 대수롭지 않게 잘 헤쳐나가는 반면 어떤 사람은 그렇지 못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당면한 문제를 잘 해결하시는 편입니까? 아니면 그 훈련생처럼 어쩌지 못하고 제자리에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그렇게 벌벌 떨고만 있습니까? 오늘 이 본문은 오늘날 우리가 겪고 있는 이런 어려움과 이런 문제를 이 시편의 기자가 동일하게 겪었는데, 이분은 이 시편을 기록한 116편을 기록한 이 사람은 더한 그러한 고난을 겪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극복을 하였는데, 어떻게 극복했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한번 좀 잘 교훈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편 116편은요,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는데 1절과 2절, 그리고 3절에서 9절, 그리고 10절에서 14절, 그리고 15절에서 19절까지 이렇게 네 개로 나눌 수 있는데, 여러분 네 부분으로 나뉘지만 내용은 다 비슷해요. 먼저 1절에서 2절 말씀을 함께 보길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여러분, 1절과 2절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신다고 고백합니다. 내 음성과 내 간구는 이거는 뭐죠? 기도입니다. 기도를 다르게 표현한 것인데 반복하여 강조하고 있는 거죠. 내 간구, 내 음성과 내 간구를. 그러니까 실은 내 기도를 들으시는데 히브리 사람들의 어떤 표현 방법이거든요. 좀 강조하고 그럴 때에 비슷한 의미의 단어들을 계속 이렇게 두세 번씩 이야기하면서 하나님도 그렇게 히브리 사람들에게 히브리식으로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는 것들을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내 율례와 법도와 계명 다 똑같은 말인데 그걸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좀 잘 지켜다오라고 강조하실 때 그렇게 같은 의미의 단어들을 이렇게 열거하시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사람도 지금 내 음성과 내 간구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심으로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그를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 이 사람이 그렇게 내 음성과 내 간구라고 반복해서 말할 정도로 그 사람은 열심히 있게 기도를 했던 것이고, 그리고 들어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데 2절은 봤더니 어떻게 들어주시냐면 그냥 들었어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보세요. 내 음성과 내 간구를 처음에 나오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뒤에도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왜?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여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들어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여러분, 정말 어렵고 힘든 일들 있죠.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거나 또한 또 뭐 직장 상사에게 복음을 전하거나 또 아니면 여러 가지로 쉽지 않은 그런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데, 기도하고 노력하고 복음도 전하는데 계속 거절당하고, 그래서 또 상한 마음을 또 쓸어내리기도 하고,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이런 기도의 제목들로 그렇게 기도하면서 때로는 기도해도 이렇게 별로 이렇게 효과가 없는데 이런 생각이 들지 모르시겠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귀를 기울여서 들어주신다고, 그 귀를 내게 향해서 이렇게 기울여 주신다 말씀하시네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평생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렇게는 아주 짧게 1, 2절은 뭐예요? 내 음성과 내 간구, 뭔가 음성을 크게 내야 되고 간구를 해야 될 어떤 일이 있는데, 근데 그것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일단락을 하죠. 그런데 이 3절에 보면 이 사람이 음성을 내고 간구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가 나오는데, 3절에 보니까 왜 간구를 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들이 나오죠. 사망의 줄에 스올의 고통이 등장합니다. 다시 말하면 죽을 만큼 힘든 상황이라는 것이죠. 이때 시편 기자가 한 일은 무엇입니까? 죽을 만큼 힘들어요. 정말 힘들고, 여러분, 저도 실은 오늘 지금 되게 피곤합니다. 여러분, 피곤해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오늘 또 예배당을 또 한번 뒤엎어가지고 이것저것 또 막 공사를 하고 뭐 이러다가 그러니까 저녁 늦게까지 공사를 하고 집에 가서도 부랴부랴 옷을 갈아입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러분, 이게 제가 피곤한 정도는 될 것도 아니에요. 지금 이 사람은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어렵다고 얘기하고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떻게 했냐고요? 기도했다입니다. 기도했다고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 기도의 구색을 잘 갖추어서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러분 맞아요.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또 우리에게 주신 허락되신 그 놀라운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색을 잘 갖춰서 기도하는 사람, 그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했고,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인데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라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나는 여호와다 라고 말씀하실 때에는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나는 이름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름을 알려주시면서 이제 너는 나와 관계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실 때에 우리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을 만나고 저도 지금 보면 여러분 저희 교회에 이렇게 참 다른 교회 성도님이신데도 이렇게 와가지고 예배를 드리시고 그렇게 그냥 인사만 하고 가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관심이 가죠. 저도 사람이라 관심이 갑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제 <laughs> 이렇게 뭔가 이야기를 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죠? 이름을 물어봐야죠. 이름을 물어봐서 누구누구입니다 하면 그때부터 그분은 이름을 아는 사이예요. <clears throat> 관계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실 때에는 그 전능하신 그 이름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관계가 있는 하나님을 강조하실 때에 그 이름 여호와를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이름을 기억하고 부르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께 내 영혼을 건져달라고 기도했는데요. 그랬더니 5절의 고백으로 이어지는데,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이거는 체험으로 나오는 고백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고백하게 되는데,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신 분인 것을 날마다 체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6절 보니까 그런 여호와께서 순진한 자를 지키신다고 하는데, 순진하다는 이 petty라는 이 뜻이에요. 그 원뜻은 좀 어리석다입니다. 또 지능 또는 상식이 부족한 사람. 시편 119편에서는 우둔한 사람이다. 또 잠언 1장 4절에서는 또 어리석은 자라고 이야기할 때 이렇게 사용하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순진한 자, 우리가 볼 때 사람들은 순진해 보이고 이렇게 어리석어 보이는 사람들을 아이고 이런 이런, 야, 너 그렇게 어려운데 지금 앉아서 기도할 때냐, 순진한 사람 이야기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어리석어 보일 정도로 순진하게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신다고 말씀하셔요. 이 어려울 때 오히려 우리는 더 순진하게 주님을 찾아야 됩니다. 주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7절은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7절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여러분, 지금 이 시편의 기자는 지금 어떤 일을 겪고 있죠? 굉장히 어려운 일들을 겪고 있어요. 죽음의 그 위협 가운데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7절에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자기 영혼에게 이야기를 하네요. 평안함으로 돌아가라고요. 여러분, 우리 영혼이 돌아갈 자리는 평안함입니다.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평안함 가운데 거하시도록 고안하셨어요. 그렇게 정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걱정하고 근심의 자리로 가기가 쉽죠. 우리는 늘 불안과 걱정과 고통 속에 지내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원래 평안함에 소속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집은 평안함입니다. 평안함이 우리의 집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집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좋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clears throat> 평안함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 평안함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네요. 8절 보니까 내 영혼을 사망에서, 또 상황은 거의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였는데 내 눈을 눈물에서 이렇게 건져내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여러분, 이 눈물은 이게 심적으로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때에 <clears throat> 눈물이 납니다. 견디고 견디고 견뎠는데 이제 더 이상 그 압박을 견딜 수 없을 때 우리는 눈물을 흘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어쩔 수 없다 하는 그런 상황에 눈물을 흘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눈물에서 건지시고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져주시고, 9절 보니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그렇게 건져주시고 어디를 걷게 하신다고요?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위기에서 건져서 옮겨주시는데 어떤 자들을 옮기신다고요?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자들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을 평안함으로 건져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9절에서 또 위기를 넘긴 것 같은데, 그런데 오늘 이 10절에서 14절 비슷한 내용이 또 계속 반복되죠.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건 뭐 모든 사람이 실제로 다 거짓말쟁이다라가 아니라 이 시편의 기자는 사람을 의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오히려 누구를 바라본다고요? 하나님을 바라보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담아서 모든 사람은 거짓말쟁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12절 보니까 12절에서 14절은 구원의 은혜를 맛본 시편 기자가 여호와께 보답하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보통 그런 속담 있죠. 물에 빠진 사람 건져줬더니 뭐라고요? 보따리 내놓으라고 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근데 오늘 이 시편 기자는 물에 빠진 것을 건져줬더니 보따리를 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보답하려고 주님께 무엇으로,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13절 <clears throat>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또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겠다고 하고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겠다고 합니다. 근데 이 서원은 어떤 서원일까요?
그 서원은 이 뒤에 보니까 앞에 1절에서도 고백을 했고 평생 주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위기를 만났는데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시고 건져주셨어요. 그랬더니 내가 주님이 건져주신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 그 갚을 어떻게 갚을까 고민하다가 생각해낸 것이 평생 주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아니 뭐 기도만 하고 뭐 언제 일을 할 겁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귀하게 여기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길 기뻐하고 계세요. 다시 한번 15절을 보시면, 다시 한번 15절을 보시면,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이 시편의 기자는 죽음까지도 주님께서 경건한 것으로 보신다. 여러분, 이 죽음, 여러분 우리가 기도 열심히 했는데도 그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고 이 땅에서 숨을 거두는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을 또 보기도 합니다. 어떤 육신의 병으로 인하여서 기도 열심히 했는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을 취하시는 그런 경우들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 기도하다가 세상을 떠나면 그 삶이 망한 것입니까? 실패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죽는 순간까지도 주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순종입니다. 누가 그렇게 살았을까요? 예수님께서 몸소 보여주셨잖아요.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쏟으실 때에 끝까지 하나님께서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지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다 이루었다 외치시고 아버지 내 영혼을 당신의 손에 부탁드립니다 하며 숨을 거두셨어요. 죽는 순간까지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예수를 닮아서 기도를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죽는 순간까지 기도하신 것뿐만 아니라 다시 부활하셔서 천국에 올라가셔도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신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네요. 로마서 8장 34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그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경건한 자들의 죽음도 주님 보시기에 귀한 것이에요. 왜냐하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부활할 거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고 평생 주님께 부르짖고 기도한 자의 죽음은 주님 보시기에 귀한 것이에요. 어떤 사람은 그 죽음으로 영원한 멸망을 확증받지만 평생 주를 부르짖고 주를 믿고 부르짖은 자들에게는 그 경건한 자들, 그렇게 인정받은 성도의 죽음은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는 그 승리의 도장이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는 승리의 문이 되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주를 믿고 주를 기도하는 자에게 주어진 은혜요, 복이요, 평강이요, 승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밤에 우리를 향해서 귀를 기울이시는 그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어떠한 어려움과 마음의 소원들 다 내어놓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 밤 놀라운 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능력의 밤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